안녕하세요, 밍치입니다. 오늘 드디어 쿠키런 카드 게임 각성 용의 분노가 출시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비게임몰에 와서 한 카톤을 까게 되었는데요. 과연 제가 고른 거 안에서 뇌신무장 promo가 나올 수 있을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자, 카톤 까봅시다. 까주세요, 까주세요. 좋아. 짜자잔. 일단 포스터 필요 없어. 빼고. <laughs> 자, 이렇게 이 안에서 분명 뇌신무장이 들어있겠지? 내 거에 들어있을 거야. 내 코톤. 이거 열심히 골랐단 말이야. 일단 이거 좀 빼겠습니다. 자, 이렇게 30통 준비했고요. 오늘 촬영을 또 도와주실 이제 루크님, 그리고 파포님, 그 다음에 영규님. <laughs> 네, 다들 손 출연해주셨고, 자, 그럼 지금부터 카톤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희 그거 정합시다. 자, 오늘의 첫 번째 나오는 SUR이 뭘지.
SR? 색깔이죠, 색깔. 우리 항상 색깔로.
색깔로, 항상 색깔로.
나는 색깔로 해야 돼.
나는 퍼렁.
퍼렁?
청색.
퍼렁.
퍼렁.
나 오늘 왠지 느낌이 왔어.
뭔데?
자색.
자색. 자색 확인. 퍼플.
퍼플.
오케이. 그리고 파포는? 적색. 그럼 내가 남은 게 뭐지? 내가 남은 게 황록. 오케이. 그러면은, 오케이. 이번엔 건다. 제일 먼저 나온 사람 SR 하나 줄게.
오케이, 쌀.
오.
내가 4장보다 미만으로 나온 SR 아니면은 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남으면 준다.
원하는 거 하나 그냥 공짜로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통깡 시작하시죠. 자, 까기 전에 제 매트 먼저 좀 자랑 좀 해보면, 지난번에 쿠키런 윈터페스타 성우 사인회에 당첨돼가지고 마들렌 맛 쿠키 남도영님 사인이랑
뭔가 쓸만한 게 안 들어있다. 그 녹은 안
열심히
연금술사 맛 쿠키 코난 성우로도 유명하신 김선혜 성우님 사인도 이렇게 받아놨습니다. 이렇게 두 분의 가오를 받고 흑요석님의 가오까지 받아서 오늘 뇌신무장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나왔어? 나왔어?
오, SUR 근데.
뭐야? 일단 앞에서 저의 첫 시크는 더덕꽃맛 쿠키 나왔습니다. 아, 근데 너무 예뻐요. 지금 이거 엄청 반짝거리는 거 보여요? 이번 거 카드 진짜 예뻐.
나 왜 레어도 안
더덕꽃맛 쿠키를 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예쁜 건 합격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먼저 첫 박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자적 황록 내기. 하지만 그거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무조건 뇌신무장 나와야 돼.
아, 근데 우리는 어떻게 이거 어디 보여준 게 아니니까.
우선 뇌신강림 팩은 이렇게 박스 안에 들어있고요. 이 뇌신강림 팩은 제가 모아놨다가 한 번에 30통분 까보겠습니다. 제발 뇌신무장 제발 들어있어라. 일단은 팩도 멋있어요. 이렇게 블랙으로다가.
이거 분량
자, 먼저 첫 번째 팩. 내가 오늘 하루 동안 이 순간만큼을 기다려왔다. 버터베어 맛 쿠키, 민트 초코 쿠키, 이온맛 쿠키 로봇, 샤벳 상어맛 쿠키. 오! 오, 뭐야! 첫 번째 팩부터 파인 드래곤 쿠키 나왔습니다.
왜?
우선 파인 드래곤 쿠키 나왔고요.
뭐야?
나 덱을 짤 생각이었기 때문에 잘 나왔습니다.
왜?
그리고 모어메타 쿠폰 나왔습니다. 모어메타 쿠폰. 요번에 모어메타 쿠폰이 들어있는 게 마음에 들어요. 왜냐면 저는 게임을 다 열심히 하거든요.
저도 풀려나.
아, 각성 용의 분노? 저는 이거 약간 드래곤 쓰는 카드면은 무조건 두 장은 넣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하긴 하거든요. 제 개인 취향. 약간 4꽉 할 정도는 아닌데
그 이거 여러 개 장착시킬 수 있어요?
안 되죠. 장착은 원래 한 개만.
음.
와, 근데 진짜 너무 다섯
일단 두 번째 팩. 당근맛 쿠키, 복숭아맛 쿠키, 눈설탕 맛 쿠키, 크루아상 맛 쿠키, 공룡의 인사. 그리고 오, 이번에 킹덤 쿠폰, 밤톨맛 쿠키, 민트 웨이퍼 맛 쿠키, 버블껌 맛 쿠키, 박하사탕 맛 쿠키, 수련설아, 그다음에 쿠폰, 버터베어 맛 쿠키, 솜사탕 맛 쿠키, 사이보그 맛 쿠키, 센티피드 맛 쿠키, 용안항공 쿠폰.
응.
뭔데?
히포
오, 예쁘다. 와, 잠깐 봐봐.
SSR이네.
진짜 예쁜데? 와, 물망초 다니는 쿠키 진짜 예뻐요. 이거 줘봐. 와, 미쳤다. 이거 뭐야? 반짝거리는 거. 이거 뭐야? 레전드인데? 진짜 예쁘다. 다음 팩.
연결은 리치 바꿨. 내 거, 아, 연결 연결
에그노 맛 쿠키, 딸기 초코 스틱 맛 쿠키, 웨어울프 맛 쿠키, 아티초크 맛 쿠키, 훌쩍 코코야자 나무, 에그노그 맛 쿠키, 머스터드 맛 쿠키, 샌드위치 맛 쿠키. 어? 뒤에 뭐 있는데? 딸기 생크림 맛 쿠키. 오, 그리고 리치 드래곤 쿠키 나왔습니다. 아이씨. 제가 항상 말했지만 저는 항상 자색이 너무 짜고 싶거든요. 요번에도 짜긴 찰 텐데 과연 그걸로 게임을 나갈지 모르겠어요.
뭉치 없어? 좀?
저 다 써요. 쿠폰 다 써요.
빼놓게.
아싸! 감사합니다.
무슨, 그래?
루크님이 쿠폰 다 준대요. 무화과 맛 쿠키, 민트 웨이퍼 맛 쿠키, 버블껌 맛 쿠키, 붉은 뿔가면, 정갈 맛 쿠키, 메론빵 맛 쿠키, 스파클링 맛 쿠키, 비트 맛 쿠키, 음유시인 맛 쿠키, 멀미나는 카노 가이드.
아까? 뭉치니까 먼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촬영하면서 열심히 까고 있습니다. 뇌신무장 나오겠죠? <laughs> 페퍼누스 맛 쿠키, 솜사탕 맛 쿠키, 사이보그 맛 쿠키, 리치 드래곤 쿠키 동굴, 연금술사 맛 쿠키, 다크초코 쿠키, 민트 초코 쿠키, 아이스캔디 맛 쿠키, 아티초크 맛 쿠키, 붉은 뿔가면, 푸딩 맛 쿠키, 스파클링 맛 쿠키, 비트 맛 쿠키, 용의 아우라, 정갈 맛 쿠키. 아, 이거 사장님 보고 계실 때 기가 막히게 나와야 되는데. <laughs> 기운을 좀 주세요.
Promo는 아, 나중에.
예, 한 번에 하려고요.
아.
예, 뇌신무장 나오나 한 번에.
페퍼누스 맛 쿠키, 망고스틴 맛 쿠키, 알로에 맛 쿠키, 히어로 맛 쿠키. 오! 라일락 맛 쿠키 나왔습니다. 라일락 맛 쿠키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채용하실 건가요, 사장님?
시크 뽑아서 넣어야죠.
시크 뽑으면 너는 나 오케이.
아, 뽑았어요.
<laughs> 아, 뽑으셨어요? 사장님 몇 통 까셨어요? <laughs> 예.
다시?
40?
혹시
40? 와, 저게 어른의 flex인가? <laughs> 한 카톤하고도 10통 더 하셨네요. 티라미수 맛 쿠키, 스파클리 맛 쿠키, 풋사과 맛 쿠키, 히어로 맛 쿠키, 백년성, 칠리 맛 쿠키, 민트 초코 쿠키, 아이스캔디 맛 쿠키, 람독수리 사냥장갑, 연금술사 맛 쿠키. 저 근데 이 연금술사 맛 쿠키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떻게 생각해요?
관리가 되려나?
패 관리가 안 돼? 초반에는 패 많잖아.
근데 이게 이코 타이밍 한정으로는 되게 센 것 같아.
이코 타이밍 한정만 세다? 이코 타이밍으로 한정으로만 세다? 오케이. 무화과 맛 쿠키, 복숭아 맛 쿠키, 시금치 맛 쿠키, 음유시인 맛 쿠키, 물망초 다이노 쿠키, 그리고 팝콘까지. 아, 근데 물망초 다이노 시크 보고 나서 이거 보니까 너무 심심해. 시크 뽑고 싶네요, 시크. 딸기 맛 쿠키, 자두 맛 쿠키, 알로에 맛 쿠키, 히어로 맛 쿠키, 리치 드래곤 쿠키 동굴, 쿵, 코코아 맛 쿠키, 자두 맛 쿠키, 알로에 맛 쿠키, 용과 드래곤 쿠키의 둥지, 그리고 인삼맛 쿠키. 저 인삼맛 쿠키도 진짜 좋다고 생각해요. 이거 2장에서 4장 넣을 것 같아요. 무화과 맛 쿠키, 스파클링 맛 쿠키, 비트 맛 쿠키, 생일 케이크 맛 쿠키, 자색 고구마 맛 쿠키. 나 뭔가 녹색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물론, 아니네. 막상 아니네. 두 개밖에 없잖아. 보라색이 4개 나왔네. 역시 이번에야만큼은 진짜 나 보라색을 한다. 이번에는 무슨 색 메인으로 하지? 지난번에는 청록 열심히 했거든요. 다크초코 쿠키, 민트초코 쿠키, 해적맛 쿠키, 샤베상어 맛 쿠키, 도리된 쿠키들. 다크초코 쿠키, 망고 부족장 쿠키, 샌드위치 맛 쿠키, 세뇌당한 노동, 치즈케이크 맛 쿠키, 딸기 맛 쿠키, 머스터드 맛 쿠키, 연근 맛 쿠키, 훌쩍 코코야자 나무, 호두부 맛 쿠키, 고블린 맛 쿠키, 머스터드 맛 쿠키, 연근 맛 쿠키, 용가 맛 쿠키, 람독수리 사냥장갑, 마카롱 맛 쿠키, 망고 부족장 쿠키, 이온 맛 쿠키 로봇, 리치드래곤 쿠키 동굴, 마랑 맛 쿠키. 오, 일단 SR이랑 다 나오고 있기는 한데 히든 카드가 안 나와.
내 박스에서 히든 카드 안 나오는 거 아니야? 내 첫 박스. 고블린 맛 쿠키, 체리 맛 쿠키, 플레인 요거트 맛 쿠키, 음유시인 맛 쿠키, 파인드래곤 쿠키의 둥지, 에그노그 맛 쿠키, 복숭아 맛 쿠키, 시금치 맛 쿠키, 돌이 된 쿠키들, 슈톨렌 맛 쿠키. 오! 앞에서 지금 망고 맛 쿠키 히든 나왔어. 근데 미쳤다. 왜 이렇게 예뻐? 아니 이렇게 반짝거린다고? 와, 레전드인데? 망고 맛 쿠키 지금 요 아트죠? 근데 요 아트 이제 히든 버전인데 와 진짜 예쁘다. 그다음에 망고맛 쿠키도 되게 넣을지 말지 아직 고민 중이긴 한데 히든 카드 손에 넣었습니다. 일단 지금 제 박스 총 5팩 남았고요. 지금 아직까지 나 히든 안 나왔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럼 안 돼. 메론빵 맛 쿠키, 복숭아 맛 쿠키, 풋사과 맛 쿠키. 어? 제가 뒤에 뭐 있는데? 용의 아우라? 그리고 짠! 오! 마라맛 쿠키 SSR 나왔습니다. 오, 야. 마라맛 쿠키 예쁜데 이거? 마시멜로 맛 쿠키, 망고스틴 맛 쿠키, 오징어 먹물 맛 쿠키, 딸기 생크림 맛 쿠키, 용과 드래곤 쿠키의 둥지.
네. 이거랑 아까 용가도 저거 유시라 아마 높은
남은 건 3팩. 마시멜로 맛 쿠키, 아보카도 맛 쿠키, 호박 맛 쿠키, 아티초크 맛 쿠키, 공룡의 인사, 다크초코 쿠키, 대파 맛 쿠키, 플레인 요거트 맛 쿠키, DJ 맛 쿠키, 붉은 뿔가면.
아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팩. 지금 나올 거 다 나왔나? 아직 사실 확인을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나올 거 다 나왔는지 아닌지. 하지만 여기서 나온 게 나오면 더 좋겠지? 딸기 맛 쿠키, 딸기 초코 스틱 맛 쿠키, 호박 맛 쿠키, 감자 맛 쿠키, 그리고 리치 드래곤 쿠키 동굴. 오! 옆에서 영규님이 요거트 크림 맛 쿠키 뽑았어요. 이번에 진짜 왜 갈수록 반짝이는 것 같지? 너무 예뻐 카드가. 헉, 이 머리에 있는 보석 이거 진짜 같은데 진짜 진짜 보석처럼 반짝이는데 보여요? 대박인데? 자, 일단 첫 번째 통 결과물이고요. 히든 카드는 이렇게 마라맛 쿠키가 나왔고, 그다음에 UR 2장, 그다음에 SR 4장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제 이어서 다음 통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 와중에 옆에서 지금
아니 이게 뭐야 이거?
영규님 지금 스네이크루츠 SUR 나왔어. 이거 진짜 멋있어. 카드가 반짝이니까 진짜 천둥 치는 것처럼 나와. 이야. 자, 저도 이제 두 번째 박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 까고 있는데 또 앞에서 나왔습니다. 헉, 라일락맛 쿠키 왜 이렇게 예뻐?
뭐야?
진짜, 아, 이거 SSR 왜 이렇게 반짝거리지? 라일락맛 쿠키 왜 이렇게 예쁜지 모르겠어.
아, 라일락.
진짜 반짝거리는 게 예사롭지가 않아요. 너무 예쁩니다. 아싸, 라일락.
A few moments later.
일단 두 번째 통 결과물이고요. 이렇게 이번에도 히든 카드 나온 통이었습니다. 수국맛 쿠키, 그 다음에 UR은 파인드래곤이랑 람부탄, 그 다음에 이렇게 4개. 지금 이제 뭐 어떻게 까지고 있는지 몰라가지고, 하지만 아직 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쭉 계속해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야호! 그리고 이어서 진행되고 있는 하비게임몰 먹방 파티. 야,
완빵이 아니지. 똑같지 뭐.
술 파티입니다 사실. 그리고 리님이 양주도 지금 저쪽에서 제조하고 계세요. 미쳤어. 너무 멋있어.
이건 내 거야.
야, 아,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가져오셨고, 지금 저 배고프니까 치킨 하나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시죠.
야호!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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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일단 입에 대신 분이나 마르신 분들은 집에 못 갑니다.
자,
<laughs> 갖다 내릴 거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달려들어! 양념 한번 먹어. 양념?
순살이죠, 다.
어, 다 순살이야.
저 양념 하나 먹겠습니다.
양념 드셔요. 그니까 쪼개서 먹.
감사합니다. 안 돼. 뭐야, 왜, 뭐야, 왜, 안. 뭐야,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잠깐만, 야, SR이면은 지금 카메라 이거 본다?
오!
잠깐만. 지금 SUR 저희 지금 제가 다시 한번 이제 리마인드 타임.
맞아, 영진이
영규님이 청색 말했고, 루크님이 자색 얘기했고, 그다음에 파코님이 적색 얘기했고, 제가 황녹인데, 자, 과연 행운의 SR 공짜로 받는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가시죠. 버터베 맛 쿠키, 머스터드 맛 쿠키, 알로에 맛 쿠키, 홀트 코코야자 나무, 그리고 오!
아, 녹색이
리치 드래곤 쿠키! 미쳤다. 뭐야, 왜 맨날 루크님, 와, 맞아. 심지어 지난번 달빛술사도 영규님 뽑았잖아요. 맨날 영규님 뽑고 맞추는 건 저 사람이고? 뭐야. 그니까, 와, 뽑았습니다. 리치 드래곤 쿠키. 아, 이거 제가 그 3순위였나? 그, 각 뽑고 싶은 top 3 중에서 이게 3순위였거든요. 좋았어. 일단 3순위 나왔고. 좋았어.
어떤 SR을 가져가세요?
아, 감사합니다. 리치 드래곤 쿠키 뽑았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은, 그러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SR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카톤 결과물이고요. 지금 색깔들이 골고루 다 많이 나왔는데 특히 지금 녹이 정말 많이 나왔어요. 아까 전에 이렇게 쌓아놨는데 혼자서 이만큼 혼자 높아가지고 뭔가 녹한테 압도적으로 간택당한 느낌이 있습니다. 지금 겹쳐놔서 그렇지 녹이 제일 많아요. 우선은 먼저 아까 전에 뇌신무장 promo팩 마지막에 깠는데 안타깝게도 뇌신무장은 안 나왔지만 그래도 이렇게 다 사꽉씩. 놀랍게도 감귤탕후루랑 이게 딱 4장씩 나왔네? 사꽉 못할 뻔했어. 마라 맛이 너무 많이 나왔어. 그리고 이제 적색은 이렇게 나왔고요. 용과 드래곤이 딱 4장에 하나. 그리고 헉, 뭐야? 분모자 왜 이렇게 많아? 분모자 맛 쿠키가 많이 나왔고 시크까지 나왔고요. 지금 저기 3개가 전부 다 시크가 나와가지고 약간 시크작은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황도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파인이랑 다이노서는 시크가 없고요. 이렇게 골고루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녹도 와, 녹이 진짜 많이 나왔어요. 여기 지금 무슨 액박처럼 이렇게 <laughs> 자색 고구마 나왔고, 아, 용한 드래곤 시크가 안 나온 게 아쉽다. 용한 드래곤 시크 갖고 싶었는데 그게 없고, 하지만 대신 스네이크 후르츠맛 쿠키 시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야, 이 샤인머스켓 시크도 굉장히 이뻐요. 그 다음에 청도 이렇게 골고루 나왔고, 사실 개인적으로 드래곤 중에서는 백년 드래곤 시크가 이번 제일 예쁜 것 같은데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물망초 시크가 안 나온 게 아쉬워요. 물망초 다이노가 아까 보니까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트 크림 맛 쿠키랑 라일락 맛 쿠키 이렇게 나왔고, 이렇게 딱 근육맛 쿠키가 갖고는 싶었는데 딱 2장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굉장히 킹받는 일러스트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EXR 나왔습니다. 각성 용의 분노. EXR 나왔으면 카톤 성공한 거죠. 아까 하비게임몰 매니저님께서 제일 찌그러진 상자 고르라고 하셔가지고 골랐는데 성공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4장 해가지고, 아, 이게 많이 나왔으면은 이제 약간 모든 덱에 다 넣을 수 있는데 4장 나와가지고 좀 분배를 잘해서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한 카톤 했습니다. 우후. 사장님도 구경하러 오셨네요. <laughs> 한 카톤 결과 끝. 야호, EXR. 되게 넣을까 말까 소장할까 약간 고민.